하겠습니다. 사 부에서는 어, 합격생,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연계 학생 김지민 학생이 어떻게 편입을 했는지를 어, 알, 말씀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릴 거고요. 또 원장님 같이 나오셔서 같이 진행해 주실 거고, 어, 김지민 학생 마무리가 되면 원장님께서 또 이제 김영편입 수원 캠퍼스만의 그런 노하우, 합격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낱낱이 공개하고 사 부를 마치려고 합니다. 예, 그러면은 먼저 두 분을 모셔보겠습니다. 원장님과 김지민 학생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자, 원장님은 일 부에 뵀었고, 우리 김지민 학생, 어, 이제 수원 캠퍼스에서 다니는 학생이고 굉장히 눈에 띄었던 학생인데, 먼저 어, 인사 그리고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저부터 하나요?
예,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십팔 학번으로 아주대 화학과에 편입하게 된 김지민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원장님과 우리 김지민 학생은 어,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 들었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어,
예, 제가 거의 담임했고요. 예, 저하고 그 저희 그 반장도 하고 그리고 정말 그 일 년을 같이 함께한, 그래서 원래 이제 김지민 합격생 단독 시간인데 제가 좀 그 양해를 구하고 같이 이분의 어떤 또 얘기도 하고 또 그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진짜 합격생 보면서 아, 할 수 있구나라는 자신감을 주기 위해서 예, 같이 나왔습니다.
네,
예, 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자기소개까지 들었고 이제 편입을 이제 지민 학생이 직접 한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편입에 대한 얘기를 좀 이제 하려고 합니다. 자, 편입을 시작하게 된 계기부터 좀 여쭤보고 싶은데, 편입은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되었나요?
편입을 제가 이제 시작하게 된 계기가 원래는 제가 전적대에서 과가 체육학과였어요. 체육학과였는데 이제 원래 근데 그렇게 좋게 가지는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성적이 안 되니까 아, 운동을 잘하니까 이제 체육학과로 일단 대학을 가자. 그렇게 해서 좀 급한 마음에 간 게 있어서 뭔가 가서도 적응도 잘 안 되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내가 이 진로로 뭘 할 수 있을까 그런 좀 청년의 그런 혼란함 이런 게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군대에 입대를 하고 군대에서 이제 생각을 많이 했죠. 과연 나는 거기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없다는 결론이 나고 그러면은 이제 재수를 할까 아니면은 다른 방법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찾아보는 도중에 이제 편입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편입이라는 걸 알게 돼서 이제 편입은 어떤 게 있고 이렇게 알아보다가 아, 그러면은 재수보다는 편입을 하는 게 훨씬 더 빠른 길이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전역하자마자 바로 편입 학원을 알아보게 됐죠.
아, 예, 감사합니다. 일단 원장님 산타 복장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환호를 해주고 계시네요.
예, 매그 칠일사일님, 예, 매그 칠일사일님 너무 감사합니다. 제 와이프입니다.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지민 조, 어, 지민 학생 그 이제 편입 계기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는데, 음, 굉장히 뭔가 남다른 스토리가 있었네요.
네, 좀,
마이크 좀만 가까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어,
이걸로 하시죠.
어, 네.
예, 아무래도 이제 뭐 군 생활, 뭐 군 생활을 하고 나서 이제 편입을 시작한 것도 있고, 뭐 이제 어떻게 보면 체육인, 체육인의 삶을 살았었는데, 어, 그러니까 체대를 갔던 거군요.
그렇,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체대를 갔었는데 이제 별 생각 없이 체대를 갔었고, 체대 생활을 하고 이제 군대를 가서 많은 것들이 이제 느껴지고 내가 원했던 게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결국 이제 편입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수원으로 오게 됐고, 굉장히 사실 작년에 눈에 띄는 학생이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뭐 이제 새벽반이라서 항상 먼저 오는 것도 있지만 반장 역할, 그리고 직원들, 교수님들에 대한 뭐 그 인사성 이런 것들도 굉장히 눈에 띄던 학생이었는데 어떻게 보니까 또 이제 오랜만에 오늘 또 만나게 됐어요.
네. 아, 네.
사실 그래서 지민 학생이 온다고 해서 저희 직원들이 굉장히 많이 반겼습니다. 예, 너무 반갑고요.
네.
편입 계기도 굉장히 좀 스토리가 있었는데 이제 학원에서 있었던 스토리도 좀 들어보고 싶어요. 일, 예, 일단 학원에서 이제 공부하면서 느꼈던 감정들이 있을 겁니다.
학원에서요. 네.
좀 간단하게 얘기해 줄 수 있나요?
감정적인 거. 일단은 이제 완전히 뭐 말했다시피 저는 체대였으니까 이제 영어는 진짜 영어는 그렇다 쳐도 이제 수학을 할 때 아, 진짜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나 옆에 있는 친구들 자습하는 거 살짝 보면은 이제 애들 문제 술술 풀고 넘기고 그러고 있는데 저는 문제 하나가 이해가 안 돼서 계속 개념서 보고 그래도 이해가 안 돼서 계속 선생님들 찾아가가지고 선생님, 아, 교수님 죄송한데 혹시 이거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고 좀 뭔가 남들에 비해서 뒤처지는 느낌은 많이 들었어요.
좀 절박했겠네요.
많이 절박했죠? 네.
예, 하, 절박한 마음에 뭐 교수님들 붙잡고 질문도 많이 하고 속상하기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해도 안 되고.
그렇죠. 많이 속상했죠, 아무래도.
예, 그랬을 것 같습니다. 예, 충분히 이해되는 내용입니다.
네.
근데 어떻게 잘 이겨내셨네요, 그거를.
그거를 이제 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계속 절박했는데 당장 나아지는 거는 없고 이제 걱정만 쌓이고 그러다가 이제 이제 옆에 계신 이 산타 할아버지한테 가가지고
예.
아, 예.
산타 할아버지한테 가가지고 저 너무 공부가 잘 안 되고 성적도 잘 안 되고 마음의 짐만 좀 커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이제 잘 상담을 해주셨어요. 이제 니 그러고 이제 좀 사탕 발림 이런 거가 전혀 아니라 이제 현실적으로 지금 네 수준이 낮으니까 당연히 그런 거다.
음.
네 주제를 알아야 된다. 그러면은 네 주제를 알았을 네?
제가 그렇게 얘기했나요? 제가? 제가 그렇게 얘기했나요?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아, 예.
<laughs> 네.
미안합니다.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런 그래서 이제 뭐 물론 쓴소리도 들었지만은 이제 그 후에 이제 보완해야 될 점도 다 알려주시고 그래서 좀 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좀 더 명확하게 상담이 되어서 많이 도움이 됐었습니다.
예.
저는.
좋습니다. 지금 어, 질문이 하나 올라왔는데 뭐 지방대 다니고 있는데 서울대로 학사 편입 가능한가요?
예, 예, 예. 예.
라는 질문이 왔네요.
예.
서울대로?
아, 예. 좋은 질문이시네요.
이게 서울대를 말하는 건지 인서울을 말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예.
근데 인서울이라는 기준으로 좀 답변을 해볼까요?
예.
충분히 가능하죠.
그렇죠.
지금 너무나도 너무나도 많은 학생들이 실제로 지방대, 뭐 지방대를 뭐 안 좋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방대 다니다가 서울에 있는 대학으로 편입하는 경우 너무나도 많은, 수원 캠퍼스에 다니는 학생들 중에 너무나도 많은 경우죠. 예.
그렇죠.
자, 그러면 조교님, 어, 어, 지민 학생, 음, 생활 이제 어려웠을 거예요. 뭐 새벽같이 일어나서 학원에 오는 거, 그리고 뭐 늦게까지 자습도 했을 것 같고, 그런 생활적인 측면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생활은 되게 간단했어요. 아침에 아침은 아니죠. 솔직히 말해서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이제 학원 와서 수업 듣고 공부하다가 이제 종땡 울리면서 마감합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아 이제 끝났구나 해서 집 가고 그런 식으로 생활은 계속 단순하게 반복됐어요.
아니 그럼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거의 학원 생활을 하셨던 건가요?
그렇죠.
이야.
계속 뭐 가지고 있는 지식이 없으니까 그거를 그렇죠.
아, 예. 양으로.
저는 단순하게 그냥 아 그럼 공부 많이 하면은 많이 들어오겠다 이 생각으로 했죠.
음, 좋습니다. 예.
네.
그러셨군요. 그래서 뭐 그렇게 오랫동안 공부를 해서 얻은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시행착오도 많이 있었지만은 이제 내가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겠고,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한테는 이제 아 이거는 이렇게 질문을 한번 해볼까 하면은 또 다른 답변도 들을 수 있고 좀 학원 생활의 노하우가 좀 많이 생겼죠 그때.
음. 예. 그렇죠.
네.
아무래도 뭐 군대에서 배운 것도 그런 살아남기 위한 전략 이런 것도 많이 배웠을 것 같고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교수님들과의 관계가 굉장히 돈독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이제 뭐 교수님들한테도 계속 질문하러 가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처음에는 제 이름도 잘 모르셨는데 저 교수님 하면은 어 지민이구나. 오늘은 무슨 일이야? 뭘 질문하려고 또 왔니? 이러면서 오고 뭐 이제 아 이거는 좋은 질문이다 이럴 때도 있고 이거는 저번에 알려주지 않았냐 이러면서 혼나기도 했지만은 결국에는 알려주시고 좀 뭔가 <laughs> 좀 마음이 좀 막 그랬죠.
그럼요. 예. 예. 어, 예.
네.
교수님들에게 뭔가 받은 게 많다고 생각을 하나 봐요, 지금.
그렇죠. 그, 그 교수님들한테 안 배웠으면은 음, 뭐 결과가 어떻게 됐을지는 저도 장담을 잘 못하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뭐 어쨌든 뭐 좋은 교수님 만나서 우리 지민 학생이 잘 된 것도 있겠지만 본인이 잘 해준 게 큰 겁니다. 예.
야,
그래서 저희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옆에 계신 이제 원장님이 작년에 이제 담임 선생님이셨잖아요.
그렇죠. 네.
뭐 담임 선생님한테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쓴소리도 듣고 뭐 이제 여러 가지 조언도 듣고 많은 이제 얘기가 있었는데 어 원장님께 고백 한번 하시죠.
그렇죠.
예, 원장님 지금 이렇게 <laughs> 산타복 입고 고생하고 계시는데,
말 잘하세요. 예.
<laughs>
자, 원장님께 뭐 음, 덕담, 음, 원장님한테 뭐 감사하다, 뭐 좋습니다. 어떤 내용도 좋습니다.
어, 원장님한테 이제 말씀드릴 건 제가 다닐 때는 이제 제가 다닐 때는 이제 부원장님이셨죠. 그러다가 이제 원장님이 요번 연도에 되셨는데 이제 원장님은 부원장님이셨고 저는 이제 체대였다가 원, 원장님은 이제 원장님으로 승진을 하시고 저는 이제 좋은 학교로 가가지고 된 걸 보니까 같이 성장하는 느낌을
어,
아우,
많이 받았습니다.
너무 멋진
그래서
말이 많이 늘었네요.
말입니다.
예.
<laughs> 아, 말을 잘하라고 하셔가지고 네.
<laughs> 합격하고 나서. 예.
너무 멋진 말입니다.
예. 아, 주옥 같습니다. 예.
그래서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언제든지 지금
예.
아, 네.
연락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저는.
네.
지금 씨와이엘님께서 뭐 학교 다니면서 조견 뭐 이제 우리 지민 학생처럼 영어 수학을 둘 다 공부를 해야 돼서 많이 좀 이제 부담이 되는 모양이에요.
네.
근데 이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충분히.
아, 당연하죠. 무조건 할 수 있습니다.
그럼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이제 지민 학생 아시겠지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미안하지만 no base, 예, 로 시작을 했던 학생입니다.
그렇죠. 노베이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 됐잖아요.
네. 네.
이거는 정말 어, 시사하는 바가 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민 학생 이제 학원 생활을 하면서 분명히 여러 가지 힘든 시기도 있었을 것이고 보기에는 사실 전혀 뭔가 힘듦이 없었을 것 같거든요.
네.
근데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음, 네.
슬럼프도 왔을 것이고 그만두고 싶은 적, 뭐 전적대로 돌아갈까 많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음,
자, 그 스토리에 대해서 좀 한 말씀 해주시죠.
그렇죠. 아마 그때가 아마 한 팔월이었을 거예요. 그때 제일 힘들었던 게 이제 날씨도 되게 덥고 집중도 안 되고 그러고 뭐 뭐만 하면 그냥 덥고 그러니까 그냥 다 짜증 나는데 이제 저는 수학도 같이 했잖아요.
맞습니다.
저는 이제 요번에 매달 보는 모의고사를 이제 계속 보다가 한 팔월이었을 거예요. 그때 그때 이제 수학 점수가 십이 점이 나온 거예요.
아,
그렇게 나왔어?
네, 십이 점 나왔어요.
백 점 만점 시험 말씀하시는 거죠?
야, 많이 너무 엠에스
그쵸. 백 점 만점에.
어,
치는 거 아니야?
아, 저 진짜 진짜 십이 점 받았어요. 그때 수학 문제가 스물다섯 문제였는데 그때 세 개 맞은 거예요, 세 개.
어, 심각했군요, 정말.
그래서 아, 이거는 내 길이 아닌가 그때 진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러고 이제 같이 다니는 애들한테도 쉽게 말을 못하죠. 야, 지민아 너 몇 점 나왔어 하면은 아, 뭐 요번에도 낫지 하고 속은 속은 엄청 타들어가죠. 내가 과연 이렇게 가는 게 맞나? 그냥 뭐 영어만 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냥 다시 전적대로 돌아갈까? 다시 돌아가서 운동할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뭐 결론은 그거였어요. 돌아가기엔 너무 늦었고 내가 내가 해온 게 너무 많고 다른 사람에 비해 보잘것없지만 내 기준에서는 내가 해온 게 너무 많으니까 끝까지 한번 학원 믿고 나를 믿고 한번 계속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계속 하다 보니까 결국에 막바지에는 나쁘지 않게 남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 만큼의 성적이 오르더라고요.
그렇죠, 그 시기에는. 예. 예. 자, 지금 이재, 이채, 이재형? 이재형님께서 뭐 질문을 해도 될까요? 라고 하셨는데, 예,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얼마든지 실시간 질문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지민 학생이 이제 슬럼프를 겪었, 겪었고 그것을 잘 이겨냈었고, 그리고 본인 그 수학 성적까지 지금 공개해 가면서 뭐 합격 스토리를 말씀해 주셨는데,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네. 네. <laughs> 아,
근데 아, 사실 이제 모의고사 점수가 학생들을 굉장히 힘들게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야, 그 점수 세 문제, 스물다섯 문제 중에 세 문제 맞은 사람이 여기에 합격생으로 와 있다?
네.
정말 신기한 일입니다, 사실 솔직히 말하면.
네, 솔직히 저 같아도 좀 거짓말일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 수 있어요.
예, 저도 지금 약간 의심이 되거든요.
<laughs> 네, 네.
근데 아닌가 보죠. 저, 사실인가 보죠.
아, 저는 좀 말하기는 부끄럽지만 십이 점 맞았다는 거는 사실이에요.
사실 뭐 저희 기록이 다 있습니다, 사실.
네, 추락.
예.
여자친구 이거 보는 거 아니에요? 여자친구.
아, 당장 끄라고 해야 되는데.
어, 예. 기록이 다 있습니다.
<laughs> 네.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 이렇게 와 있다.
네.
뭐 그 뒷부분이 어마어마했나 봐요. 공부의 그런 질이나 양이.
그쵸. 오히려 그때를 기점으로 이제 좀 더 열심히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좀 강한 충격을 받은 거죠, 그때.
음, 예. 그렇, 좋습니다. 그런 충격은 얼마든지 필요한 거죠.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합격을 하시고 나서 뭐 지금 뭐 이제 대학교를 실제로 가지는 못하지만 어쨌든 새로운 대학에서 이제 적을 두고 지금 대학 생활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합격을 하고 나서 좋은 점?
좋은 점.
예, 뭐 좋습니다. 어, 뭐 어떤 내용이든 좋습니다.
일단은 어 가장 큰 변화 저보다는 이제 부모님이 제일 좋아하셨죠.
예.
처음에 이제 집에서 집에서 이제 핸드폰만 보면서 이제 합격 전화 언제 올까 이러다가 합격 전화 와서 아, 아주 됩니다. 합격했습니다.
예, 예.
이러고 그걸 받자마자 바로 엄마 엄마한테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아빠한테 전화하니까 아빠는 아, 진짜 고생했다고 아빠 당장 퇴근하겠다고 이래가지고 바로 오셔.
예. 아, 조퇴까지 하셨군요.
그렇죠. <laughs> 네.
야, 아들 합격 소식에.
네. 그래서 진짜 아, 고생 너무 많이 했다. 그러고 너가 진짜 열심히 하긴 했나 보다. 이러면서 아버지나 이제 어머니도 어디 가셔가지고 아, 내 아들 거기 붙었어.
음.
이렇게 흘려 흘리면서 말하는 거를 되게 이제 좀 즐기시고 <laughs> 네.
예. 그럼요. 부모님 입장에서 최고의 자랑일 것 같아요.
아, 진짜.
예.
아,
물론 이제 지민 학생이 뭐 체대 갔을 때도 축하해 주셨겠지만 편입에 합격을 했을 때 가장 축하해 주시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좋습니다.
그러고 그리고 또 이제 저 스스로에게 변한 점은 이제 어 뭔가 하는 행 이제 좀 자신감, 행동과 자신감이 좀 달라졌다고 볼 수 있죠.
예. 예. 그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뭐 어디에서 공부를 할 공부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어디를 갈 때도 그냥 진짜 별거 아닌데도 뭔가 아 그냥 자신감이 생기고 항상 몸에 힘이 들어가 있고 진짜 이게 말로 표현을 못 하겠어요.
아,
이거는 합격한 사람들은 웬만해선 다 공감을 할 거예요.
아, 그렇군요.
스스로가 마음가짐과 행동이 달라진다. 이거는 예, 예, 자존감 그렇죠.
자존감과도 연결이 될 수도 있겠네요. 자존감이 높아지고 자신감도 생기고, 사실 뭐 전역을 하고 나면, 군 전역을 하고 나면 자신감이 한번 확 올라가는데 편입을 시도하면서 한 번 더 자존감이 낮아졌다가 지금은 뭐 예전의 자존감 뭐 두 배, 세 배 이상 올라갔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그렇죠. 군대는 시간이 지나면 전역을 하는 거고, 근데 이거는 내가 이뤄낸 거니까 뭔가
예, 예. 야, 또 주옥 같은 얘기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단순히 시간만 지나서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편입이라는 건.
그렇죠, 그렇죠.
고생 많으셨네요, 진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합격 후 좋은 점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뭔가 어, 자존감이 높아졌고 뭘 하더라도 자신감이 높아졌고 자신감이 생기고 또 이제 부모님의 떳떳할 수 있다는 거, 그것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엄청 뿌, 떳떳하죠. 이제 뭐를 말할 때도 뭐 말할 때도 아 이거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하면은 뭐 원래 같았으면은 아 좀 믿음직스럽진 못한데 네 말 말 맞냐 이러다가도 아 네 말이면 맞겠지 뭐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
예. 예. 이제는 신뢰도가 높아진 거네요.
그렇죠. 이제 얘한테 뭐를 맡겨도 되겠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저는.
그렇죠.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지민 학생한테 제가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 뭐 사실 약간 오글거릴 수도 있어요.
네,
뭐냐면 이제, 이제 지금 내후년 편입을 위해서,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학년도 편입을 위해서 지금 여기에 많은 학생들이 지금 보고 있는데 수원에 이제 올 사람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후배라고 표현하는 건 좀 웃기지만 우리 후배님들, 우리 후배님들에게 뭐 이제 김영편입 수원 캠퍼스에 대한 뭐 자랑, 그리고 뭐 하고 싶은 말 후배님들한테 간단하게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음. 네. 네. 음. 일단은 수원 캠퍼스 오면은 뭐 제가 여기저기도 많이 알아보고 그랬기는 했지만은 일단은 교수님들의 강의 실력이 상당합니다. 진짜.
물론이죠.
그 뭐 앞서서 이제 교수님들도 설명하시고 그랬지만은 제가 받은 느낌은 또 뭐 솔직히 말해서 강의 듣다 보면은 막 힘들고 그럴 때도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애들이 힘들다 싶으면은 이제 뭐 자신이 가르쳤던 제자 이야기하면서 이제 좀 더 다시 할 수 있게끔 힘을 내주고, 그러고 이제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면은 된다 이런 강의 사이사이에 짤막하게 코너 속의 코너 같은 느낌?
예. 그렇죠.
이런 식으로 애들도 많이 강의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이것도 제가 좀 부끄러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제가 교수님들한테 질문을 할 때 좀 뭐라 해야 될까, 이제 질문의 방식이 조금 잘못됐다고 해야 되나요?
괜찮습니다. 예.
질문을 좀 어렵게 할 때가 있어요.
어, 그렇죠.
근데 교수님들 한 번 듣고 아, 지금 네가 말하는 게 이거 이거 말하는 거지? 어, 그거 보고 좀 소름이 돋았어요. 아, 나 좀 질문을 내가 말을 잘 못했는데 딱 캐치를 하시는구나.
아. 그죠. 그런 질문을 한두 번 받아보셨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교수님들의 교수님들의 실력이 정말 상당하다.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수원 오면은 이제 아무래도 강의실이나 이런 게 많다 보니까 이제 원활하게 자습할 수 있는 여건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항상 교수님들도 계시고 아니면은 조교님들도 계시고, 그래서 질문하기가 되게 수월했어요. 워낙에 질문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것도 되게 좋았고, 이제 직원쌤들 그 어느 누구에게 상담을 요청을 해도 다 친절하게 받아주시고, 또 이제 제가 좀 멘탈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그러면은 야, 지민아 너 잠깐 일로 와봐 해가지고 얘기 또 해주시고.
예. 아. 눈빛만 보면 아는 거군요.
그쵸. 제가 좀 뭔가 눈이 풀려 있다 그러면은 아, 쟤 좀, 쟤 문제가 있다, 쟤 데리고 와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많이 관리를 해주셔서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예. 음, 그러니까 교수님들 정리를 하자면 뭐 교수님들이 훌륭하시고, 뭐 질문 받아주시는 조교님들도 훌륭하시고, 학원의 뭐 시스템, 거기다가 뭐 담임 선생님이 학생들 눈빛만 보면 그 상태를 알 정도로 노하우가 있으시고, 여러 가지가 수원 캠퍼스에서 어, 장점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아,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저는 이제 지민 학생이 앞으로 이제 대학생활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아, 네.
기회가 되신다면 우리가 또 조교라는 제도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작년에 조교님들한테 많이 도움을 받았다고 하셨는데 저희도 이제 와주시면 예, 저희는 더없이 영광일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아, 십이 주면인데 받아주시나요?
어, 뭐, 아니, 뭐, 예, 예.
<laughs> 네, 네.
어쨌든 예, 뭐 이제 계속 종신 계약으로, 예, 종신 계약으로 이제 조교를 수원에서 해주신다면 저희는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종신계약이로요? 네. 네. 아, 그러면은 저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그럼 원장님 혹시 뭐 원장님 우리 지민 학생에게 뭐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 있으시면 예.
네네네. 어, 일단은 뭐 너무 대견하고 또 너무 잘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굉장히 예, 예, 너무 대견하고 너무 잘해서 너무 행복하고 예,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가지고 제가 다 그 얘기를 하나하나 다 들으면서 일부러 그 말을 안 한 이유는 어, 제가 또 이제 하면 이게 뭔가 또 어떤 진심이 제대로 전달이 안 될까 봐. 예, 너무 너무 얘기하고 싶었는데 오늘 얘기를 들으니까 일 년이 이제 많이 기억이 나네요.
예.
예, 아무튼 십이 전부터 시작했지만 어, 이렇게 좋은 대학 다니면서 예, 앞으로 더 잘 될 학생이니까 예, 여러분들 많이 지켜봐 주시고 여러분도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좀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 지민 학생 여기까지 듣고 예, 나중에 또 조교로 뵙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